요즘 UV가 좋다는 이야기 종종 들어보셨죠? 이번 영상에서는요, UV 기본 명령들이랑요, UV를 쓸 때 알아둬야 할 개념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UV 설치는 구글에 uv install이라고 검색하면 아스트랄 어쩌구 하는 곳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UV는 뭐냐면요, 파이썬 패키지 관리 툴입니다. 패키지를 관리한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파이썬 패키지를 쉽게 추가, 제거해주는 툴입니다. 그리고 이 관리 툴로요, 어떤 패키지가 설치되어 있고 몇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지를 쉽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UV를 쓰면은요, 이 프로젝트에서 쓸 파이썬 버전도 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방금 말한 기능들을 언제 어떻게 쓰는지 차근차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UV 시작입니다. 프로젝트 폴더의 제일 상위 경로에서요, uv init을 합니다. 그러면 몇 가지 파일이 생기는데요. .python 버전, pyproject.toml, readme.md, main.py 이 네 가지입니다. 바로 드는 생각은 각 파일이 무슨 역할인가 싶죠. 기본 uv 명령을 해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선 uv run에 파이썬을 하면은요, 파이썬 명령처럼 파이썬 CLI를 실행합니다. 그런데 디렉터리를 보니까요, 곳에 뭔가 생긴 것 같죠? .venv 폴더랑 uv.lock 파일도 생겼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python 버전을 볼게요. uv run에 파이썬 했을 때 적혀있던 그 버전이 있습니다. 적혀있는 버전을 바꾸고서 다시 uv run에 파이썬을 해보면은요, 바꾼 버전대로 파이썬이 실행됩니다. 즉, .python 버전 파일은 uv run으로 실행되는 파이썬의 버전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실행되는 이 파이썬 binary는요, .venv 폴더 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venv 안을 보니까요, 뭔가 무시무시하게 생긴 폴더랑 파일 이름들이 있죠. 실행하는 파이썬이랑요, import할 패키지 설치도 이따 보겠지만 여기 이 .venv 폴더 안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아무튼 .python 버전에 적힌 대로 uv run에서 실행하는 파이썬 버전이 결정되고요. .venv 폴더에 실제 실행되는 파일이랑 패키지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pyproject.toml이랑 uv.lock입니다. 파일 내용을 확인해 보면은요, 뭔가 설정들이 약간 적혀 있습니다. 이 두 파일의 역할을 알려면은요, 패키지 설치를 해보면 됩니다. 우선 패키지 설치 전에 main.py를 테스트해 볼 건데요. main.py 파일에다가 import numpy를 두고 uv run main.py를 하면은요, 아직 numpy를 설치하지 않았으니까 에러가 납니다. 여기에 numpy를 설치할 건데요. 패키지 설치 명령은 uv add입니다. uv add에 numpy로 패키지를 설치하고 uv run에 main.py를 하면 이번에는 에러 없이 실행됩니다. 반대로 설치를 삭제하는 명령은 uv remove인데요. uv remove에 numpy를 하면 다시 main.py를 실행했을 때 에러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pyproject.toml과 uv.lock은 무슨 파일일까요? 두 파일을 열어두고 uv add에 numpy를 해보니까요. 두 파일에 각각 뭐가 잔뜩 적혔습니다. 이 내용은 별건 아니고요. 이런 이런 패키지를 설치했다 라는 기록입니다. 이 pyproject.toml과 uv.lock은요. 일종의 명세서입니다. pyproject.toml은 간결하게 보기 좋은 인간용 명세서고요. uv.lock은 구체적인 설치 정보가 적힌 프로그램용 명세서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은요. 이 명세서 왜 필요할까요? 실제로 실행되고 import하는 패키지는 어디 있다고 했었죠? .venv 폴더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냥 단순히 몇 버전을 설치했고 설치 정보가 적힌 이런 명세서는요. 굳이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 정보가 유용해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GitHub처럼 프로젝트를 공유할 때입니다. 프로젝트를 공유할 때 .venv 폴더를 쓰면 어떨까요? 용량이 꽤 큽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딥러닝 프로젝트에서요. torch처럼 큰 패키지를 설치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 .venv가 용량이 너무 커져서요. GitHub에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꼭 GitHub가 아니더라도 .venv 폴더는 공유하기에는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명세서로 공유하면 어떨까요? pyproject.toml, uv.lock 파일은 설치 정보를 글로 적은 거라서요. 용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 작은 명세서 파일들만 공유하면은요. 똑같은 환경을 다른 곳에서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명세서를 기반으로 다른 사람도 환경을 재현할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질문이 있죠. 명세서는 단순히 이런 패키지 썼어요 라는 기록인데 어떻게 명세서를 보고 실제 .venv 폴더를 구성할까요? 바로 uv sync 명령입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이 git clone에서 pyproject.toml이랑 uv.lock을 받았다면요. uv sync를 하면 명세서에 적힌 패키지들을 .venv에 그대로 설치합니다. 즉 uv sync는 명세서를 .venv에 반영하는 명령이고요. 이렇게 명세서를 바탕으로 이 프로젝트가 돌아가는 환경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uv sync를 직접 할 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uv run을 하면은요. 자동으로 uv sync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uv run의 파이썬이나 uv run의 main.py에서 내부적으로 uv sync를 먼저 실행해서 명세서대로 .venv 폴더를 맞춘 뒤에 파이썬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git clone을 받은 다음에 uv sync를 직접 안 해도 바로 uv run을 하면 자동으로 환경이 복원된 다음에 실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UV를 쓰다 보면 헷갈리게 될 개념 하나만 더 짚고 갈게요. 명세서 파일 pyproject.toml과 uv.lock은 이제 알았죠. 그런데 사실 패키지 설치 명령은 아까의 uv add 말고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uv pip install이 있는데요. 이 uv pip install로 설치해도 마찬가지로 import해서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uv add와 uv pip install 이 둘의 차이는 뭘까요? 바로 명세서에 기록하냐 안 하냐입니다. uv add는 명세서에 기록하면서 패키지를 설치합니다. 즉 pyproject.toml이랑 uv.lock에 패키지 정보가 추가됩니다. 반면에 uv pip install은 명세서에 기록하지 않고 그냥 .venv에만 설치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 포함되어야 할 패키지라면 uv add를 써야 다른 사람도 이 같은 패키지를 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임시로 잠깐 설치할 프로젝트거나 uv.lock을 고정해두고 디버깅을 하는 상황이라면요, uv pip install을 쓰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면요, UV는 명세서를 기반으로 파이썬 환경을 관리하는 툴입니다. 이 명세서는 pyproject.toml과 uv.lock 파일인데요. 이 명세서를 기반으로 실제로 설치되는 곳은 .venv 폴더입니다. 그런데 이 .venv는 용량이 크니까 공유할 때 사용하지 않고요. 가벼운 명세서만 프로젝트에 넣습니다. 이 명세서 파일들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uv run을 쓰면 자동으로 명세서를 반영해서요, 편하게 환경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UV의 대략적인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UV로 프로젝트를 관리하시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종종 권하면은요, 최신 기술을 잘 follow-up하는 고수처럼 보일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